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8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기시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쉬소서. 아멘. 오늘 본문 앞에 나와 있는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또 그것을 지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창조주와 피조물, 주인과 종, 아버지와 자녀라는 관계를 잊지 말라고 하는 언약이었고 또 그 증표로 할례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은요, 모두 할례를 다 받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온전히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다짐이고 결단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동시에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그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고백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십니다. 본문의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여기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은요, 지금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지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날씨가 매우 더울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요, 더위를 피해서 그 장막 문 앞에 앉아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더위에 지쳐있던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까요, 사람 셋이 아브라함 앞에 서 있습니다. 아브라함 너무 놀랐어요. 한눈에 하나님인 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2절입니다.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사람 셋이 서 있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분들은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분들이 하나님이신 것을 바로 알아보았어요. 그래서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면서 몸을 땅에 굽혀 엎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늘 하나님 앞에 이런 자세였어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그냥 흙이에요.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해서 늘 가졌던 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렇게 엎드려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3절 4절입니다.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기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자기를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그들의 발을 씻기게 하시고 쉬어가실 수 있도록 섬기게 해달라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부탁합니다. 진짜 은혜가 무엇인지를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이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저는요 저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해서 무엇이 어떤 것이 보여지나요? 이렇게 저의 신앙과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온전하고 거룩하고 아름답고 이 기특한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이 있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십시오 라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날 보시기에 나에게 무엇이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보여주시면 나를 떠나가지 마세요. 이것을요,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요, 내 모습을 좀 봐주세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온전한지를 봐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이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신앙과 삶은요, 이미 하나님께 많은 것들이 보여졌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단어 자체부터가 이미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을 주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내가 종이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졌어요. 그리고 물을 가져와서 당시 종과 하인들이나 해야 할 일이었던 발을 씻기는 일을 내가 그들의 발까지 씻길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 고백을 지금 아브라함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은요, 고스란히 하나님께 전달이 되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의 진실된 신앙 고백이 적나라하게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어요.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받으신 그 영광이 곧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베풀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기도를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면 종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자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 고백이 온전하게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신앙을 통해서 보여졌는데, 지금 나는 내 삶의 모습과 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떠한 것이 보여지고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이요, 바로 지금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은혜의 깊이일 것이고 하나님과 나와의 친밀함의 정도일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찾아오셨을 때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영적인 눈도 필요해요. 하나님을 하나님이신 줄 모르고 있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신앙 고백의 깊이만큼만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의 깊이가 그 세 사람을 하나님으로 알아볼 수 있게 된 것이고, 우리의 신앙 고백의 깊이가 우리의 보여지는 모든 환경과 말씀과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 내 삶과 신앙에는 지금 하나님께 어떤 것들이 보여지고 있습니까? 혹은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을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볼 수 없다면 얼마나 그것이 부끄럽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 자신에게 질문한 이 질문을 통해서 나의 신앙과 삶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온전하게 점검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